우리 아이들의 신장 상태 평가를 위해서 병원에서 어떤 검사가 필요할까요? 신장에 대한 평가는 크게 혈액검사, 요검사, 초음파 검사, 혈압, 호르몬 등 추가 정밀 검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들 검사는 신장 기능 평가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담당 수의사와 상담 후 검사를 반드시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은 다른 그 어떤 질환보다 정밀 진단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다른 질환은 문진, 신체 검사, 청진, 시진 등으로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장 질환은 많은 검사가 불가피합니다. 첫 번째로 혈액 검사입니다. 혈액 검사에서는 CBC라고 불리는 전혈구수와 신장 수치, 전해질, 알부민 수치 등의 생화학 검사가 있습니다. CBC는 빈혈이나 감염을 확인할 수 있는 수치로 만성 신장질환에서 많이 관찰되는 빈혈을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합니다. 신장 수치에는 대표적으로 BUN, 크레아티닌, 인 세 가지가 있으며 이 수치들은 신장이 배출하는 능력의 감소에 따라 오르기 때문에 신장 지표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나 기존의 신장 지표들은 환자의 식이, 근육량에 영향을 받으며 조기에 빨리 신장 기능 저하를 검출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최근에는 SDMA라는 수치를 추가적으로 같이 평가합니다. 이외에도 전해질, 혈액가스, 호르몬 등 검사가 필요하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담당 수의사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요검사입니다. 요검사에서는 혈액검사에서 알 수 없는 소변의 농축 정도, 감염, 이상세포, 소변에서의 단백질 등의 유무, 호르몬 이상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질병 관련 매우 많은 정보를 요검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초음파 검사 등 영상진단입니다. 만성 신장질환의 진단은 위의 검사들과 더불어 영상적인 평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영상검사를 통해 신장의 모양, 혈액의 흐름뿐만 아니라 결석과 같은 다른 질환의 존재도 알 수 있기에 신장질환 환자에서 꼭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만성 신장질환 환자에서는 초음파상 신장의 크기가 작고 경계가 불규칙하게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서 CT 등 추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만성 신장질환이 진행됨에 따라 전신 고혈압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에 주기적인 혈압 측정을 통해 고혈압 발생 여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 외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조직검사, 정밀 호르몬 검사 등 여러 가지 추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만성 신장질환의 단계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검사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준과 방법으로 신장질환의 단계 분류가 가능한데요. 개와 고양이에서 만성 신장질환을 평가하는 데 있어 가장 대표적으로 아이리스 분류가 사용됩니다. 아이리스 단계 분류는 신장 수치인 혈중 크레아티닌과 SDMA 수치를 기반으로 만성 신장질환을 분류하며 추가적으로 혈압과 단백뇨의 존재를 고려해 질병을 더 세분화합니다. 예전에는 BUN 수치가 각 단계를 결정하는 수치 중 하나였지만 식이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사실이 널리 알려지면서 기준에서 제외됐습니다. BUN 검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이리스 단계는 스테이지 1, 2, 3, 4 총 4단계로 구분됩니다. 각 단계는 신장질환의 관리와 치료 계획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아이리스 신장 단계는 신장 이상의 큰 틀을 간단히 나눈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신장 단계에 대해서는 저 수치만 보고 보호자님 스스로 판단하지 마시고 담당 수의사 선생님과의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만성 신장질환 환자의 치료관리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장질환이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심해짐에 따라서 관리하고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많아집니다. 이 치료 관리 사항은 담당 수의사님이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꼼꼼히 관리를 해주실 겁니다. 다만 보호자들께서는 이러이러한 관리가 있다는 것 정도는 알아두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성 신장질환 1단계에서부터 4단계 환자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중요성이 강조되는 항목입니다. 첫 번째, 만성 신장질환 환자에서는 가능한 신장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의 중단이 필요합니다. 담당 수의사님과 이 항목에 대해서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의 신장외 기저질환에 따라서 약물 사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복용 약물의 신장 기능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담당 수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환자의 기저질환에 따라서 신장을 위해 약물이 불가피하다면 환자의 신장 기능에 대한 면밀한 모니터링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신장질환에 의한 기능 저하 이외에 신장 수치를 높일 수 있는 다른 원인이나 치료 가능한 질병 여부의 감별이 필요합니다. 신장 수치는 감염, 탈수, 요로 폐색 등 여러 가지 교정 가능한 질환으로 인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밀 검사를 통해서 신장의 상태를 평가하고 치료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신장 기능 저하는 치료가 어렵지만 몇몇 질환은 조기 발견 시 완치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를 최대한 빨리 검사하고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음수 관리입니다. 만성 신장 질환을 가진 동물에서는 적절한 수분 공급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이 많은 하천은 더 많은 것들을 쉽게 씻고 흘러갈 수 있는 것처럼 충분한 수분 공급은 신장을 통해 노폐물을 잘 배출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신장질환 환자들은 요를 농축하는 능력이 떨어져 쉽게 탈수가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공급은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수분 공급이라고 하면 고양이에서는 몸무게당 하루에 40에서 60ml, 개는 몸무게당 하루에 60에서 80ml를 급여해 주시면 됩니다. 음수량의 측정은 간편하게 페트병이나 종이컵 등을 이용해 물그릇에 일정량의 물을 급여해 주신 후 남은 물을 재측정함으로써 정확한 음수 측정이 가능합니다. 요즘에는 음수량 측정이 되는 음수대도 있다고 하니 이것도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음수량을 측정하는 것 외에도 개에서는 요 색깔, 고양이에서는 배뇨 횟수, 그리고 흔히 감자라고 말하는 배뇨 덩이의 크기 등을 확인하는 것을 통해서 음수량 평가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우리 아이 음수량을 측정해 봤을 때 모자라다는 생각이 드시면 음수량을 늘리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음수대 개수를 늘리거나 매일 신선한 물을 제공하거나 분수대 등을 통해 우리 아이들의 음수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를 습식사료로 전환하는 것도 음수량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건사료에는 수분 함량이 10에서 12%인 반면 캔사료에는 70에서 80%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식이의 형태만 바꿔줘도 수분 공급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것이 캔사료는 부피당 열량이 건사료보다 낮기 때문에 평소 건사료 급여량보다 더 많이 주셔야 하고 아이에 따라서 갑작스럽게 식사량이 증가하게 되면 위장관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캔사료 급여 시 환자의 체중과 소화 능력에 따른 조절이 필요합니다. 환자의 음수량을 늘리는 데는 쉽고 간단한 꿀팁과 같은 왕도가 없습니다. 오늘 언급드린 음수량 늘리는 방법 외에도 보호자님이 아이에 맞는 방법을 찾아서 충분한 수분이 공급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전신성 고혈압 진단 및 추적 관리입니다.